도율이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탐구 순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탐구 동기, 두 번째는 탐구 계획, 세 번째는 이론적 배경, 네 번째는 탐구 설계 및 실험 결과, 다섯 번째는 탐구 결론, 마지막으로 느낀 점이 있겠습니다.
먼저 탐구 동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재원에서 과학 수업 시간에 원소 주기율표를 처음 배웠습니다. 내용이 어려워서 쉽게 기억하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원소 주기율표로 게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게임은 누구나 좋아하기 때문에 원소 주기율표 공부와 연결시킬 수 있다면 정말로 유익한 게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탐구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4개의 보드게임을 만들었는데요. 첫 번째는 원소 마블 게임을 만들었고요. 부루마블을 응용했습니다. 두 번째는 스팟 엘리멘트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도구를 응용했고요. 세 번째는 도전 원소별 게임을 만들었고요. 도전 골든벨을 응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소 렉시오 게임을 만들었고 렉시오를 응용했습니다.
다음은 원소 주기율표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소 주기율표란 원소를 그 원자번호와 원소의 화학적 특성에 나열한 표입니다. 러시아의 화학자인 드미트리 멘델레예프가 맨 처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 이름도 멘델레예프입니다. 기초적인 화학 지식이 있다면 표에서의 위치만 보고도 해당 물질의 화학적 성질을 쉽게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럼 원소마블 게임의 규칙을 설명하겠습니다. 인원수는 2명에서 6명이 이용할 수 있는 게임이고 게임 시간은 30분 내외로 걸립니다. 게임 가능 연령은 만 6세 이상입니다. 구성품은 원소마블 게임판, 원소카드 1에서 118번, 방사능 카드, 주사위 2개, 말판 6개입니다. 그럼 게임 규칙을 설명하겠습니다. 한 사람당 1부터 118까지의 원소 카드 중에서 한 개를 골라서 나눠 가집니다. 가위바위보로 주사위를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숫자만큼 움직입니다. 한 바퀴를 돌거나 카드 뽑기 칸에 도착하면 카드를 한 장 추가로 뽑습니다. 만약 백금을 뽑고 시작 칸에 딱 도착하면 그 사람이 이깁니다. 방사능 카드를 2장 뽑으면, 3장 뽑으면 상대방 카드 2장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제일 앞에 가는 사람이 세 바퀴를 돌고 나면 게임은 종료되며 먼저 세 바퀴를 돈 사람은 보너스 카드를 얻거나 59점을 얻는 것 둘 중 하나를 제일 먼저 도착한 보상으로 획득합니다. 가지고 있는 원소 카드, 원소 번호 점수를 합산해서 가장 높은 사람이 우승을 합니다.
이것은 원소 마블 게임 사진입니다.
다음은 스팟 엘리먼트입니다. 인원수는 2명에서 5명, 게임 시간은 10분 내외로 걸립니다. 게임 가능 연령은 9세 이상입니다. 구성품은 원소 카드 24장입니다. 게임 종류 및 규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지는 게 최고, 각자 한 장씩 원소 카드를 나눠 가지고 남은 카드는 가운데 쌓아둡니다. 내 카드와 중앙의 카드를 비교해서 같은 원소를 찾아 그 원소를 외칩니다. 외친 사람이 그 카드를 취득하고 가장 많은 카드를 가진 사람이 승리합니다. 그 외에도 별의 상자, 친구에게 원소 폭탄 투척, 사쿠라 벌려라, 원소 폭탄 돌리기 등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스팟 엘리먼트 사진입니다.
다음은 도전 원소발 게임이고요. 인원수는 2인용 게임이고 개인 시간은 10분 내에, 개인 가능 연령은 만 6세 이상, 구성품은 퀴즈 상자, 퀴즈 문제이고요. 개인 규칙은 첫 번째, 상자에 있는 카드를 뺏어 놓고 상자 아래에 있는 퀴즈를 봅니다. 두 번째는 퀴즈 중 문제를 하나 뽑고 문제에 해당하는 카드를 가져가는 사람이 점수를 얻습니다. 세 번째는 퀴즈를 다 풀었을 때 점수가 많은 사람이 이깁니다.
다음은 원소 렉시오 게임입니다. 인원수는 3인에서 5인이고요. 게임 시간 30분 내외입니다. 게임 가능 연령은 만 6세 이상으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구성품은 1부터 15번까지의 원소 카드 각각 4장, 별 1개부터 4개가 있습니다. 조커 카드 2장, 총 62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다음은 게임 규칙입니다. 3인은 1에서 9번 원소까지 12개를 가져가고 4인은 1에서 13까지, 5인은 전체 카드를 다 쓰고 각각 12개씩 가져갑니다. 각 라운드별 점수를 계산하기 위해서 간단한 메모지와 펜을 별도로 준비합니다. 수소 원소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손을 잡고 시작합니다. 수소 원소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2명 이상일 경우에는 별이 더 적은 사람이 손을 잡습니다. 앞에 사람이 낸 숫자보다 더 큰 숫자를 내야 순번을 넘길 수 있습니다. 내지 못했을 경우에는 패스를 외칩니다. 모두가 내지 못한 채 다시 카드를 가장 마지막에 냈던 사람 순서로 돌아오게 되면 그 사람이 다시 남은 카드 중에서 내고 싶은 카드를 낼 수 있고 그때부터 다시 한 바퀴를 돌게 됩니다. 앞 사람이 낸 것보다 높은 숫자를 내거나 같은 숫자면 별이 높은 것을 내야 하고 아니면 더 높은 등급의 조합 방법으로 카드를 내야 합니다. 카드 조합의 높은 순서는 아래 사진과 같습니다. 원소 렉시오 게임 조합 순서입니다. 첫 번째는 싱글, 카드 한 개만 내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pair, triple, straight, flush, full house, four card라는 조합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원소 렉시오 게임 사진입니다.
다음은 참고 결론이 있겠습니다. 원소 주기율표를 활용한 여러 가지 보드게임을 충분히 만들 수 있었습니다.
실제 보드게임은 수십만 가지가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보드게임을 원소 주기율표 내용으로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작 후에도 상태가 유지되려면 보드게임 구성품의 재질을 더 튼튼한 것으로 해야 하고 같은 크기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스팟 엘리먼트 게임은 원소 이름을 말해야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게임을 더 잘하기 위해서는 원소를 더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다음은 각자의 느낀 점입니다.
저는 미로를 만들 때 어지러웠고 게임을 할 때만 재미있어서 뿌듯하고 만족했습니다.
저의 느낀 점은 처음에 게임을 만들 때 재료를 사야 할 줄 알았는데 영재원에 있는 재료를 사용해서 좋았고 결과물이 괜찮아서 뿌듯했습니다.
저는 처음 게임을 만들 때는 팀원들의 단합이 잘 안 되어서 걱정됐지만 막상 게임을 만들 때는 단합이 잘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만들었던 원소놀이 게임을 만들어서 재밌었고 계속 여러 가지 게임을 만들어서 계속 뿌듯했습니다.
다음은 문제입니다. 원소 주기율표를 처음 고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한 번씩 얘기하시죠.
김승재 말씀해 주십시오.
드미트리 멘델레이프. 드미트리 멘델레이프.
틀렸습니다. 이렇게 단호.
멘델레이프.
정답입니다.
근데 거의 그러니까 비슷하게 맞췄어.
네가 말했잖아. 멘델레예프야.
뒤에 선물 하나 너희가 문제 하나 주면 돼. 여기 하나 주고.
다음은 문제 2번입니다. 원소 레시오 게임에서 조커 카드는 총 몇 장인가요?
엄청 많이 고민되지. 선생님들도 이럴 때가 제일 힘들어.
주원이.
두 장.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정답입니다.
뒤에 하나 주세요. 좀 이따 다른 발표한 분들은 이제 여기 못 맞춘 친구들 먼저 이렇게 시켜주시고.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렉시오 게임에서 조커 카드가 두 장이 있다고 했는데 조커 카드는 어떨 때 쓰는 것입니까?
조커 카드는 카드 조합을 할 때 다른 카드가 없을 때 그 카드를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질문이 있나요?
예, 학부님들도 질문하셔도 됩니다. <laughs> 지우 손 든 건 아닌가요?
없으니 발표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